5장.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5장에서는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어떤 실제적인 축복이 주어지는지, 그리고 인류의 죄와 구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비하여 설명하는 복음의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고 선포합니다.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은혜 안에 서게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합니다. 심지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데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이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바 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강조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하고 죄인 되었을 때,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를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게 하심을 받았으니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을 것이며 그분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은 모든 사람이 죄인되고 사망이 왕노릇하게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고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는 사망을 가져왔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는 사망을 이기고 생명과 의를 가져왔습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영생에 이르게 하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5장은 아담의 범죄와 시작된 죄와 사망의 지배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생명의 지배로 완전히 역전되었음을 선포하며 복음의 위대한 승리를 찬양합니다. 사망을 이기고 생명을 주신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망을 이기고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하며 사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